본격적인 돌잡이에 앞서서 우리 라엘이 라임이가 주인공으로 열연한 특선 영화 VIP 시사회가 지금 바로 시작되오니 앉으신 자리에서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라엘이 라임이가 주인공으로 열연한 특선 영화 VIP 시사회가 여러분들 앞에 보이시는 스크린을 통해서 상영되니까요. 앉으신 자리에서 다 함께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내빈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 자리를 빛내주러 오신 여러분께 우리 라엘이, 라임이 엄마 아빠를 대신하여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송라엘 공주, 송라인 공주의 첫 번째 생일 파티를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송라엘 공주, 송라인 공주 입장 나와주세요. 와우! 네, 지금 엄마 아빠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우리 두 공주님이 네, 행차하고 계십니다. 아우, 네, 어서 오세요. 네, 조심해서 천천히. 네, 라엘이 보니까 예쁘죠? 예, 귀엽죠? 사랑스럽죠? 예. 자, 그렇다면 라엘이 라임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와우! 후! 한 명만 낳기도 힘든데 쌍둥이입니다, 무려. 네, 낳고 키우느라 얼마나 애썼겠습니까? 수고했다고, 사랑한다고, 네, 아이 엄마 입술에 뜨거운 뽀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뽀뽀, 네, 뽀뽀뽀, 네. 아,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또 명장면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이 달달한 분위기를 <laughs> 이어서, 네, 이제 우리 라일이 라임의 첫 번째 케이크에 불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이제 실력 발휘하실 때가 왔습니다. 생일 축하 노래 우리 두 공주님을 위해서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촛불을 힘차게 불어주세요. 후! 아우, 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망의 돌잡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후! 드레스 코드에 걸맞게 전통 돌상이 <laughs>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돌잡이 물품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진기 있네요. 의사, 한의사, 또 낭만 닥터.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네, 활화살 있네요. 활화살. 네. 스포츠 스타. 네, 김연아. 네, 손연재. 아우, 좋습니다. 엽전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거는 융통이 안 돼요. 네. <laughs> 지금 시중에서 융통이 안 됩니다. 이거는 박물관 전시용입니다. 자, 그래서 소중한 복돈을 지금 세팅을 해주실 분들이 대기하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 라인이 라임이의 할머니, 외할머니 나와주세요. 아우, 네. 공식 돌상에 복돈을 손수, 네, 지금 얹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우, 대박입니다. 이 축복의 기운을 받아서, 네, 지금 즉석에서 장학재단이 설립이 되었어요. 우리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라인아 잡아라 외쳐주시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라인아 잡아라. 자, 갑니다. 자, 오, 활화살을 만지작했다가, 오, 돈을 지금, 돈을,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돈을 잡았습니다. 세계적인 왕 재벌이 <laughs> 탄생을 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준비한 푸짐한 선물 지금부터 하나씩 쏘도록 하겠습니다.
66.
60!
6번.
6번! 아, 66번! 91번 어디 계십니까? 나오세요. 오늘과 가까운 날짜에 개인적으로 특별한 날이 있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감사패를, 네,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명장면이 또 연출되고 있죠. 아, 감사패가 아주 특수 제작이 돼가지고 거기 보시면 품질 보증서도 있습니다. 네, <laughs> AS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정말입니다. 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라이나 라이마 사랑해 외쳐주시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라이나 라이마 사랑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